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천할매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좋아요. 그래서 오늘 고추 모종을 좀 심으려고 이제 아침에 모종집에 가서 어, 고추 모종 삼백 포기를 지금 모셔다 놨거든요. 날씨가 오늘 너무 따뜻한 게 꼭 초여름 날씨네요. 그래서 조금 이른 감은 있지만 그래도 날씨가 따뜻하고 좋으니까 오늘 이제 고추 모종을 좀 심어 보려고요. 그래서 삼백 포기를 지금 데려다 놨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모종하는 집에서 친절하게 직접 이제 생산하는 집에 가서 가져왔더니, 내가 오늘 가지러 간다고 했더니 어제 저녁에 이 고추 모종에다가 농약을 다 뿌려놨대요. 그래서 그냥 심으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제 오늘 날씨도 화창하고 아주 따뜻한 날씨, 고추 심기 아주 적당한 날씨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고추 심기를 시작하겠는데요. 이거는 고추 구멍 뚫는 막대기예요. 비닐 위에 호미로 구멍 뚫으려면 시간도 걸리고 힘드니까 이걸로 구멍을 팍 뚫어주면 또 이제 여기, 여기 다음 구멍 뚫을 자리를 딱 표시를 해줘요. 그러면은 요거 표시해 놓은 자리에 또 이렇게 뚫고 이렇게 쭉 나가면서 이제 구멍을 뚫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아주 쉬워요. 그 요 길이가 요 간격 있잖아요. 고추 포기와 포기, 포기 사이거든요. 요 간격이 사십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요걸 딱 이렇게 한 구멍 뚫으면서, 자, 여기 잘 안 비치네. 한 구멍 이렇게 뚫으면서 여기 이제 표시를 딱 해놓으면 여기를 또 뚫어줘요. 자, 이제 구멍을 뚫고 나가겠습니다. 구멍을 뚫어 놓고 나가면요. 자, 장갑을 좀 끼고 어떻게 심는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고추 모종을 여기 판재로 이렇게 갖다 놨거든요. 고추 포기를 갖다 놓고 요거를 쏙 뽑아서 요 구멍 뚫어 놓은 자리에 요 일 차로 구멍을 뚫어 놨잖아요. 요거를 요렇게 이제, 아이고, 물이 온데 다 튀었다. 이렇게 또 다음에도 구멍이 좀 작으면은 비닐을 손으로 좀 찢어주고요. 또 다음 구멍 뚫은 자리에 또 이렇게 고추 모종을 대고 물을 이렇게 짜줍니다. 물 호스를 짜주면 물을 주는 거를요, 흙을 덮어놓고 물을 주는 것보다는 흙 덮기 전에 구멍 속에 고추 포기를 넣고 바로 이렇게 물을 주는 게 고추가 훨씬 더 사림이 잘 돼요. 더 잘 살아요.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요. 이렇게 해놓고요. 고추 포기를 놓고 이제 물을 줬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대로 그냥 놓고 이 위에다 그냥 흙을 이렇게 덮어버리면은, 그냥 덮어놓으면 이게 나중에 고추가 주렁주렁 달리고 고추 포기가 커지고 막 비바람 불면은 야들이 다 이렇게 쓰러져요. 전부 자빠져서 저거끼리 막 붙어가지고 막 무름병 생기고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넘어지지 않게 잘 심어줘야 돼요. 이렇게 이제 고추 구멍에다가 고추 포기를 놓고 물을 주고 난 다음에 주변에 있는 흙들을 이렇게 해가지고요. 주변에 있는 흙들을 모아서 이렇게 한번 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꼭 눌려놓고, 눌려놓은 다음에 이렇게 흙을 퍼서 위에다 이렇게 덮어줘요. 그래야 되지. 그러지 않고 고추 포기 이렇게 섰다고 바로 이렇게 지금 서 있는 상태거든요. 고추 포기 이렇게 서 있다고 해서 그냥 위에다 흙을 덮어버리면 안 돼요. 반드시 이렇게 주변 흙을 당겨서 이렇게 한번 꼭 눌러줘요. 꼭 눌러주고, 그리고 요런 삽, 철물점 가면 요런 삽 팔거든요. 여기 흙을 딱 끌어 모아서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덮어줘요. 이렇게 해놓으면요, 잘 살아요. 반드시 넘어지지 않게 지금 반듯하게 섰을지라도 이렇게 한번 꼭 눌러줘요. 꼭 눌러주고 이렇게 흙을 덮어줍니다. 아시겠죠? 그 일짝줄을 먼저 쭉 나가면서 다 심어놓고 그 다음에 일짝 옆에 심어야 돼요. 일짝 저짝 같이 심으면은요, 일짝에 고추 포기가 있으면 이 호수들이 오면서 고추 포기를 넘어뜨리기 때문에 일짝은 비워놓고 일짝 첫 줄부터 먼저 쭉 심어놓고 그 다음에 일짝줄을 심어줍니다. 요런 막대기 아시죠? 요런 거 하나 만들어 놓으면 좋아요. 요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 여기 고추 포기와 포기 사이 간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막대 하나 구해가지고 요 좀 빼족하게 해놓고 이렇게 팍 뚫으면은 구멍이 아주 잘 뚫혀요. 그리고 다음 구멍 뚫을 자리 이렇게 표시해 주니까 이런 거 하나 만들어 놓고 해마다 고추 심을 때마다 사용해 보세요.
그러면 아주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꼭꼭 눌려주는 거 조심하시고요. 이거 작년에 어, 이웃에 다른 집을 가봤는데 딸이랑 사위랑 막 다 모여가지고 식구들이 전부 같이 고추를 심었대요. 그러니까 이 젊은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고추 포기는 일단은 이게 포트로 했는 거기 때문에 구멍에 딱 넣으면 이게 바로 서거든요. 그러니까 위에다가 꼭꼭 안 눌려주고 그대로 그냥 흙을 다 덮으시어 나오니까 이게 힘이 없어가지고 전부 쓰러져 갖고 막 같이 막 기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마지고 이러면은 고추가 막 무름병도 잘 들리고 또 고추가 전부 쓰러져서 막 기대고 있으니까 햇빛을 잘 못, 못 봐가지고 익는데도 빨리 안 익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심을 때 이렇게 꼭 한 번씩 꼭 눌, 여러 번 안 눌려도 돼요. 한 번만 이렇게 꼭 눌려주면 돼요. 그러면은 얘가 반듯하게 서서 잘 안 넘어가거든요. 꼭 눌려놓고 위에다가 이렇게 흙을 덮어주세요. 꼭 주의해야 될 점이 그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고추 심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꽃이 포트에 있는 거는 이렇게 뿌리가 딱 엉켜 있거든요. 어떤 사람이 이거를 뭐 털어줘서 심어야 된다 이러던데 그러지 마세요. 이걸 꽉 쌓여 있는데 억지로 털면은요, 이 뿌리들이 상하거든요. 그러면은 얘가 사는데 좀 지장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요대로 그냥 놔두고 요거를 구멍에다가 이렇게 딱 넣어주고, 구멍에, 구멍 뚫은 데다 딱 넣어주고 이렇게 물을 착 주면요, 위에다가 물을 이렇게 쫙 주면, 그러면 물 속에서 자동으로 구멍 속에서 여기 가까이 요 뿌리를 한번 비춰줘 보세요. 요, 요렇게 하면 물을 주면 자동으로 이렇게 흙들이 좀 떨어지고 뿌리들이 드러나거든요. 그러면 요 가에, 가에 흙들을 이렇게 좀 모아주세요. 이러면요, 요 뿌리들이 착 퍼지면서 활착이 아주 잘 돼요. 뿌리도 하나도 안 상하고 물 때문에 흙들이 좀 떨어지면서 이렇게 뿌리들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니까 땅속으로 착 퍼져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마른 상태에서 이걸 억지로 이렇게 털면은 이 뿌리가 상해서 안 돼요. 뿌리들이 막 떨어지겠죠. 이렇게 억지로 털면은 그냥 이대로 심는 게 좋아요. 그러면 요 구멍 속에서 물을 줬을 때에 요 뿌리들이 흙이 자동으로 흙이 떨어지면서 뿌리가 싹 드러나거든요. 그러면요, 땅속으로 싹 퍼져 들어가면서 아주 살기가 잘 살 수 있어요. 이렇게 해놓고 위에다 흙을 조금 얹어가지고 이렇게 꼭 눌러줘요. 이래놓고 위에다 다시 복토를 좀 해줍니다. 아시겠죠? 요거 절대로 요 흙, 뿌리에 요거 묻어놓은 흙 억지로 떨어내지 말고요. 이렇게 구멍에 넣어놓고 위에서 이렇게 물을 줍니다.
위에다 물을 이렇게 주면요, 자동으로 이 쌓인 흙들이 좀 떨어지면서 뿌리들이 이렇게 드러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젖은 흙들을 모아주고 위에 흙 좀 올려갖고 이렇게 한번 꼭 눌러주고, 그러면 아주 완전하게 잘 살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요? 아, 고추 모종 심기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모종 다 심고 아예 말뚝도 박고 고추줄도 한 줄 맸어요. 고추가 모종의 키가 커갖고 그냥 놔두면 부러질 것 같아서 아예 그냥 심자마자 말뚝 박고 줄도 한번 맸습니다. 이렇게 놔야 이제 안전하지. 안 그러면 바람 불면 막 고추 모종 연한 거 부러질까봐 계속 걱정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심자마자 바로 말뚝 박고 줄도 다 매버렸어요. 고추가 키가 작으면 안 매도 되는데 좀 이따가 매도 되는데 이거는 모종이 키가 커갖고 그냥 한 번에 다 해버렸어요. 여기가 백팔십 포기 심었고 처음에 삼백 포기 심으려 했는데 생각보다 밭이 남아서 좀 더 갖고 와서 삼백오십 포기를 심었어요. 여기가 백칠십 포기, 여기가 전부 백칠십 포기, 저쪽 밭에 백팔십 포기, 도합 삼백오십 포기를 다 심고 이제 끝났습니다. 아, 오늘 밤에 제발 비가 와야 될 텐데 비 온다 해서 부랴부랴 심었는데 아, 심고 나니까 그래도 개운하네요. 자, 고추 농사 이제 열심히 잘 지어서 풍년농사 합시다. 감사합니다.